안녕하세요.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능가할 수 있는 대작 K드라마가 넷플릭스에 뜬다란 내용의 외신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 티저 예고편을 본 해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들어 K드라마 기대작들이 하나씩 공개되며 전세계 K드라마 전성시대를 계속 이끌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기대하지 않았던 우영우 열풍이 일어나더니 이제 더 큰 기대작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지금부터 어떤 작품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어린 아씨들이라는 제목에 다가오는 국제적 한국 티비 드라마는 루이자 메이 올콧의 동명의 베스트셀러를 기반으로 합니다. 무대, 영화, 텔레비전 및 기타 미디어에서 여러 버전의 작은 아씨들이 있었습니다. 이 위대한 작품은 사상 최초로 넷플릭스와 함께 K드라마로 변신합니다. 이 시리즈는 곧 방영될 예정이며 팬들은 이미 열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이 년 작은 아씨들 시즌 일은 언제 출시될까요? 잠재적인 음모는 무엇일까요? 이 기사에서는 알아야 할 모든 중요한 정보를 다룹니다. 한국 각색 스토리의 중심에서 가난하게 자란 세 자매는 한 이벤트에서 큰 영감을 받았습니다. 자매들은 거대한 이벤트에 참여하고 국가에서 가장 부유하고 가장 강력한 사람들과 경쟁하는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김고은이 맏언니 오인주 역을 맡아 세 주인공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도 공개됐습니다. 그녀는 가족의 재정적 안정성을 보장하기를 원합니다. 극도의 빈곤 속에서 자란 그녀의 유일한 희망은 다른 사람들과 비슷하게 살 수 있는 것이지만 그녀의 인생은 큰 사건으로 인해 크게 바뀝니다. 남재현이 맡은 둘째 언니 오인경은 금품을 거부하고 항상 옳은 일을 하기 위해 애쓰는 여성 기자입니다. 그녀는 기자 시절의 수수께끼 같은 사건이 그녀의 지역에서 발생하면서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박지훈은 언니들의 사랑에 기뻐하고 그녀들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는 막내 오인혜로 변신합니다. 집안 형편 때문에 좋은 미술 도구를 써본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탁월한 기량으로 미대에 입학합니다. 이 이야기를 보는 것은 위대하고 사랑스럽게 보입니다. 이것은 루이자 메이 올콧의 작은 아씨들에 대한 완전한 원작 표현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이야기는 사상 처음으로 넷플릭스의 K드라마로 제작되며 이천이십이 년 구월 초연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매우 인기 있는 고전에 초점을 맞춥니다. 작은 아씨들 시리즈는 곧 볼 수 있습니다. 드라마의 출시는 점진적일 것입니다. 이 드라마가 공개되는 비율은 우리의 정보로는 주당 두 개의 에피소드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드라마는 많은 기록을 세울 것은 분명합니다. 드라마의 캐스트는 인상적이고 줄거리는 터무니없이 멋지고 제작자는 이미 성공적인 프로그램을 제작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현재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능가할 수 있는지 귀추가 주목되지만 지금의 이 캐스트는 분명히 넷플릭스에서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킬 것은 당연합니다. 다음은 작은아씨들 티저를 시청한 해외 시청자 반응입니다. 남지현 때문에 흥분됩니다. 김고은, 남지현, 내가 가장 좋아하는 두 사람, 특히 남지현. 너무 기대돼. 내가 사랑하는 여배우 두 명. 김고은 너무 좋아요. 여우주연상. 이 드라마 너무 기대된다. 그들은 미국판 작은 아씨들을 모방했다. 나는 그 영화를 사랑한다. 아, 정말 목이 빠지게 기다렸다. 기대된다. 김고은의 멋진 연기를 다시 보고 싶어. 빨리 김고은을 다시 보고 싶어요. 위하준 캐릭터가 좋으면 좋겠다. 김고은과 드라마에서 남지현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대돼요. 둘 다 유명하니까. 저는 지금 우리 학교는에서 박지우를 너무 좋아해서 그녀를 볼 수 있어서 기대돼요. 포스터에 엄청 큰 가방을 들고 있어서 걱정했는데 어떡해. 현금이 가득 든 가방이었어. 김고은의 새로운 연기에 기대가 됩니다. 작은 아씨들을 기대하며. 새로운 김고은 드라마가 너무 기대돼. 나는 언젠가 그녀가 엄청난 부자 캐릭터를 빨리 연기했으면 좋겠어. 우와, 티저 너무 짜릿해. 언니들이 빨리 스크린에서 보였으면 좋겠어. 오인주 역의 김고은은 분명히 나를 죽일 거야. 김고은이 연기하는 모든 캐릭터는 아주 죽여준다. 진정한 여우주연상. 어떤 내용인지는 모르겠지만 김고은 씨와 남지현 씨는 제가 꼭 봐야 할 인물입니다. 김고은 언니 너무 예뻐서 빨리 보고 싶어요. 김고은 때문에 자꾸 티저로 돌아오네요. 그녀는 정말 착하고 너무 멋져. 이 드라마에서 고은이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설렌다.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어. 와, 드디어 기대를 모으고 있는 드라마 일 차 티저에서 이 모든 배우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오, 자매 악당들, 작은 아씨들 화이팅! 헉, 다들 기다리고 계시네요. 저도 드라마 보고 싶은 사람 중에 하나인데 이 드라마계의 아이돌 세 명이 모였으니 정말 더 이상 못 기다리겠어요. 정말 기대되네요. 작은 아씨들 화이팅!
분명 대작인데 티저도 너무 흥미진진하고 특히 캐스팅이 다 좋아. 김고은은 연기의 달인이다. 또 다른 드라마 작은 아씨들이 기대돼요. 와우, 열심히 일했구나. 올해 그녀를 많이 볼 수 있어서 기뻐. 이 자매 셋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신나. 성공할 거야. 나도 알아. 김고은 플러스 티비엔은 걸작. 난 도깨비를 사랑해. 엔딩 빼고 치즈 앤 더 트랩도. 너무 좋아 보여요. 빨리 보고 싶어요. 그리고 축하해요. 드디어 도깨비 신부가 넷플릭스에 뜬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댓글 중에 가장 인상에 남는 댓글이 김고은 플러스 티비엔 불패란 댓글입니다. 도깨비의 엄청난 성공으로 도깨비 신부 김고은이 다시 티비엔으로 돌아오고 넷플릭스에서도 방영이 된다니 엄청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가 계속해서 이 기세를 이끌려면 신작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힘을 발휘해줘야 합니다. 어쨌든 이 드라마도 잘 완성되어 세계 시장에서 큰 호응을 얻기를 기대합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